40절에 돌들이 소리 지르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돌들이 소리 지르지 않도록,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돌들이 소리 지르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겸손한 왕으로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행진 때에 일어난 일이고 또 거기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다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신 다음에 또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기 위해 억울한 재판을 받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그 재판정으로 스스로 들어가셨습니다. 여기에는 앞서서 가시더라 하고 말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들어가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셨습니다. 아시는 그 길을 주님께서는 사랑의 걸음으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영광스러운 왕의 입성으로 보였겠으나 예수님의 눈에는 그곳은 죽음의 문이었고 죽음의 길이었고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아는지 모르는지 예수님의 입성 때에 그들의 겉옷을 깔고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왕이여 만세 호산나 그렇게 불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예루살렘 입성을 들어가신 이후에 체포당하시고 또 배반당하시고 버림받으시고 그리고 채찍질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천국에 드리는 일을, 천국의 문을 여는 일을 하셨습니다. 깊은 믿음, 예수님께서 앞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다 라는 깊은 믿음은 없었으나, 그러나 이들이 뭉뚱그려서 예수님께 대하여 고백하고 믿는 것이 하나 있었다면 그것은 바로 호산나라는 찬송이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아시다시피 호산나라고 하는 것은 왕이여 라는 것을 인정하는 찬양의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왕이시다라는 것, 그걸 인정하는 고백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참으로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의 직분을 가진 유일한 직분자입니다.
왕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로서 자신을 내어주며 희생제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또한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모든 뜻을 말씀으로도 나타내시고 또 본으로도 모범으로도 나타내시고 끝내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향한 사랑을 확실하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이 일을 주님께서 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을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왕이여 하고, 이들이 보았던 왕이여, 이들이 외쳤던 왕이여 라는 것은 눈앞에 딱 보이는 대로 로마에서 우리를 구출하시고 식민지에서 독립을 시켜주실 왕이여 라고 이렇게 외친 겁니다. 그리고 그 왕께서 즉위하시면 이제 제자들은 우리도 한 자리 딱 꿰차고 장관, 총리 이렇게 막 달라고 그렇게 받을 것을 기대하면서 호산나 이렇게 찬송을 하며 들어갔을 겁니다. 이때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대감에 차서 노래를 불렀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열렬히 환호했고 또 크게 찬송을 불렀습니다. 어른들이 찬송하고 제자들이 찬송했고 이 찬송을 어린 아이들이 그대로 배워서 성전에 들어가서도 호산나 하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 나와 있지만 마태복음이나 다른 본문에는 나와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들어가서 이 어른들이 불렀던 호산나 찬송을 막 부르면서 다니는 거예요. 호산나! 호산나! 이러면서 막 부르는 거예요. 그 곡조가 어땠을까 우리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불렀던 노래랑 비슷하겠죠? 어려운 노래입니다. 호산나. 제가 굳이 새벽에 쉬운 노래를 부르면 좋을 텐데 어려운 노래를 골라서 함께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호산나, 그 옛 노래 우리도 부른다. 한번 불러보는 겁니다. 쉽진 않지만. 호산나를 부른다는 건 그 마음의 고백이지요. 시편에도 말하는 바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들은 복이 있다고, 그들이 하나님의 얼굴빛 안에서 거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올바른 찬양을 할 줄 아는 것은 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감사하게 찬양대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각 부서들마다 다 찬양대가 있어서 우리 중고등부는 호산나 찬양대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또 유년부는 기혼 찬양대, 그리고 청년부에는 라마나요 찬양대 있었는데 이제는 우리 글로리아 찬양대와 시온 찬양대가 남아 있습니다. 저는 우리 찬양대 대원분들께서 그 시설이 그렇게 좋지 못하지만 아래에서 찬양 연습하시는 그 모습을 볼 때, 그리고 여기 서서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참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각자의 삶 그 멍에를 메고 힘들었을 텐데 주일에 나와서 그것도 다 지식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laughs> 그냥 마음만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실력도 별로 안 되지만 그래도 그 찬양을 기쁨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소리칠 줄 아는 백성, 그 모습을 가질 때 그것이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 어린 아이들이 또한 보고 배울 것이고, 그들도 예배에서나 공적인 모임에서나 또 사적인 예배, 생활 속에서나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그러한 복된 자녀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합당하게 찬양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진 큰 유산이고 재산이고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줄 좋은 기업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것을 싫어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여기에는 바리새인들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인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대한 찬양과 예수님의 왕권을 인정하는 것에는 반대하고 싫어했습니다. 이거 참 이상한 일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 마련인데 오히려 그걸 싫어하고 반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예수님을 반대하고 박해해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아 선동질하는 데에 1등 공신으로 나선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갈구했으나 하나님의 사랑을 싫어하고 반대했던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제 다른 본문에 뭐라고 분석하냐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우선했기 때문이라, 더 사랑했기 때문이라 해석합니다. 결국엔 뭐냐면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게 더 중요했고, 자기의 명예 영광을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 것보다 더 우선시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결국엔 이 말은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도 우리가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도 방심하면 안 된다는 것이고 나도 착각하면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몸으로는 교회에 와 있으나 그리고 입술로는 할렐루야 찬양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내 마음속에 내 욕심이 더 우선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된다면 그래도 그때에 우리가 이 바리새인들이 가졌던 그 태도를 우리도 혹시 따라하게 될지 모른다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찬송하는 거 싫어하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고 하나님을 높이는 데에 동조하지 않는다 하는 뜻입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이것은 다른 사람들의 신앙생활을 반대하고 박해하고 그리고 비난하는 경우에 특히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찬양대가 찬양하는 것을 싫어하거나 혹은 다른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왜 저런 식으로 하느냐고 비난하는 경우가 오늘 여기에 나타난 바리새인들의 태도와 매우 비슷합니다. 왜 저렇게 하느냐, 왜 저렇게 하느냐 하는 이 생각이요. 이미 내 생각이 진리가 돼버렸고 내 생각이 기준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더 위에 올려놓은 증거이기도 합니다. 내가 재판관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반박합니다. 만일 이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예수님께서 돌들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하신 게 있는데 또 하나는 이 돌들로도 능히 아브라함의 자손들로 만드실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고작 돌멩이, 하나님께서는 고작 돌멩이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들도 삼으실 수 있고 찬송의 도구로도 삼으실 수 있다 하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비유적이지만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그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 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돌멩이 같은 보잘것없는 발에 치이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모아주셔서, 우리 돌무더기를 불러 모아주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게 하셨습니다. 그냥 하나 딸랑 보면은 그냥 돌멩이 하나지만 하나님 눈에는 그것이 보석이란 말이에요. 반짝반짝 빛나는. 자녀들이, 어린아이들이 이 어른들의 호산나를 배워서 듣고 성전에 들어가서 똑같이 호산나 하고 찬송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곱게 보았을까요? 성전 안에 있는 바리새인들이 어린아이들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야, 그거 부르지 마, 하지 마, 나가, 저리 가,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우리는 여기 안 써있지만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어른들한테도 예수님께서 직접 대들면서 아, 그거 호산나 못하게 하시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박으시오 했던 사람이 결국엔 못 박았던 사람들이 그 아래에 있는 제자들과 어린아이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었겠습니까? 성전에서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야, 니들 나가. 여기서 그런 노래 부르면 안 돼. 했을 겁니다. 어린아이들의 찬양을 막았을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떤 일이 일어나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 정말로 만약에 돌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돌에서 호산나 소리가 난다 그러면 그건 끝장나는 일입니다. 세상이 끝나는 일입니다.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이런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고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영적인 눈을 떠서 우리가 영적인 의미로 생각할 때요, 교회에서 어린아이들의 찬양이 멈추게 된다면 그때는 돌들에게서 소리가 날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지나가고 있고 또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때에 이 찬양이 끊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육신적으로 예수님의 입성 앞에서 호산나를 불렀지만 우리는 왕으로 심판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앞에서 호산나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호산나 찬양이 끊이지 않고 그것을 보는 우리 아이들이 또한 호산나 찬양을 부르며 왕을 고대하는 노래, 찬양이 끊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 건물이 울리지 않도록, 우리의 돌멩이가 소리 지르지 않도록 우리 교회 안에 찬양이 끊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어린아이들의 찬양이 끊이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주일까지 우리 유년부 성경학교 시작합니다. 또 내일은 유치부가 성경학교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 모여서 아이들이 그렇게 찬양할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찬양할 것입니다. 여기 또 천사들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우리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는 참으로 천사들의 노래와 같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에 우리의 연약한 입술로 부르는 찬양은 천사들의 노래와 같습니다. 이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기 보니까 예수님의 입성을 찬성한 이름 모를 나귀 주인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여기 나귀 주인들로 우리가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니 군말 않고 쓰시오 하고 내어준 사람들이지요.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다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 주님의 행진에 그 나귀에 보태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보탬은 곧 우리 어린아이들의 입술에까지 닿게 됩니다. 그들의 입에 먹을 것, 맛있는 것이 들어가서 그들의 입에서 욕설이나 비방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찬송과 영광이 나오도록 하는 일, 그 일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부디 바라건대 우리 교회 안에선 이러한 선순환이 계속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할 때에 얼마든지 쓰십시오 하고 후원하고 내고 기도하고 응원해서 우리 아이들의 입술에서 하나님께 대한 영광이, 찬송이 흘러나오도록, 그래서 그 중간에 그 모범을 보이는 우리들이 또한 먼저 호산나, 어렵지만 노래를 불러보는 겁니다. 쉽지 않겠지만 호산나 찬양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찬양이 우리 어린 아이들에게 가 닿을 수 있도록, 또한 그들이 어른이 되어서 그들이 배웠던 것처럼 그들이 받은 것을 그들의 자녀들에게 전해주며 천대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교회, 우리 교회 도봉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싫어했던 바리새인들은 호산나 찬송을 하지 못하게 막았고, 어느 이름 모를 믿음 있는 자들은 주께서 쓰시겠다 할 때에 기꺼이 내어드리며 어른들로 하여금 어린이들까지 주님의 오심에 호산나로 반응하고 환영하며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에도 호산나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어른들로부터 어린 이들까지 그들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그래서 돌들이 소리 지를 일이 없도록 주님, 우리 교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일들이 끊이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수고하고 또 후원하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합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속에 참으로 즐거운 소리를 아는 지식이 있어서 하나님의 얼굴빛이 늘 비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